이계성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는 추석 명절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가정이 화목하고 다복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방송이 나간 것 중에서 특별한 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주교회의 그 사무총장이라는 분이 그 레오 14세 말씀이 거짓 유튜브다 하는 얘기 하나 하고, 또 하나는 그 우리 김계춘 신부하고 오태순 신부가 대수천 지도이든자고 들어와서 대수천을 바로 완전히 공중분해시키고 나갔다. 여기에 대한 분노의 목소리가 많이 있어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특이한 게 뭐냐, 그 레오 14세의 그 칙령에 대한 방송을 했는데 춘천교구 김주영 좌익주교죠. 주교가 바로 그 세례를 받고 나중에 주교까지 된 그 성당 춘천의 그 효자동 성당, 생각이 잘 안 나서 효자동 성당의 원영훈 신부라는 사람이 바로 유튜브에서 돈 벌기 위해서 바로 이런 거짓 방송을 하고 있다. 이 말이 거짓이라는 걸 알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유튜브에서 무슨 지가 돈 벌기 위해서 방송하지 않지 않습니까? 또 하나는 이용훈 주교가 바로 그 교황의 말씀이라고 떠도는 유튜브가 거짓이다 하는 사무총장의 발표를 듣고 이용훈 주교가 얘기하는 것은 반대로 들으면 된다. 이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저한테 문자나 이 전화를 주신 분들은 바로 교황님 레오 14세 말씀이 맞다, 옳다. 왜? 이용훈이가 아니라고 하니까 긴 거고, 또 춘천교구의 김주영이 하수인 원영훈이가 아니라고 하니까 긴 거다. 이렇게 이 정도로 우리나라의 사제들이 썩고 병들었다. 이걸 느꼈습니다. 또 하나 오태수 신부와 김계춘 신부, 신자들이 바로 정의구현 찾기로 돈을 벌어줬더니 그 두 인간과 거기에 추종하는 5, 6명의 그 정신 나간 인간들이 바로 그 돈을 어디에 썼느냐. 7천여만 원을 이계성 고발하고 그 다음에 이계성 그 집까지 쉽게 얘기하면 담보로 잡고 또 자기들 이름으로 그 대수천 이름을 상표 등록하고 이런 데 썼다. 이 분노가 폭발해서 이 인간들 이름을 다 공개하고 생매장을 시켜라. 그리고 반드시 민형사 고발을 해서 돈 찾아내라. 나보고 이런 얘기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으니까 이것은 제가 옳은 게 어떤가 판단해서 정리를 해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쭉 레오 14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레오 14세가 교회의 천주교회가 이제 종말이 왔다. 왜 종말이 왔느냐? 이 말이 사실이든 아니든 우리가 이분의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가슴에 와 닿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말씀을 조금만 읽어보겠습니다. 현재 천주교회가 겉으로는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리고 건물은 그대로 있고 찬송가도 그대로 있고 설교도 그대로 있고 그대로 있는데, 그 천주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의 믿음은 변질되고 있다. 사실 아닙니까 이게? 이 말이 거짓말이든 참말이든 이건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났죠. 우리나라 미사 참여율이 8%밖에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걸 침묵하면 안 된다. 침묵할 수 없어서 교황 레오 14세 나도 여러분한테 이 천주교의 종말로 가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다. 뭘 보여주셨냐? 성경에 나오는 배교, 믿음을 버리는 현상이죠. 배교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현상을 보이지 않느냐? 뭐 다 뻔히 보입니다. 지금 천주교를, 대한민국 천주교 떠난 사람이 여러분 잘 아는 8%니까 90%가 미사 참여를 안 씁니다. 세상은 더 이상 교회의 삶의 길잡이가 아니다. 아니, 600만 신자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지금 8%밖에 안 다니면 6, 8은 48, 48명밖에 안 다닌다는 얘기. 교회는 다 망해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믿음은 필요할 때만 잠시 걸치는 옷처럼 됐다. 아주 기막힌 명언을 했습니다. 자기가 필요할 때, 고통스러울 때 가서 앉아서 하느님 찾고 안 간다. 그 뒤에는 안 간다. 그래서 불편하면 언제나 자기가 교회 갔다 신부가 제대로 된 신부가 아니고 정치 신부 만나면 다 그만두죠. 그래서 우리 교회, 대한민국 교회를 망친 건 정치 신부들 때문이죠. 예전에 함께 기도하던 가족들이 이제 서로 이기심 때문에 약속을 지키지 않고 뿔뿔이 흩어졌다. 여러분 잘 아는 가족이 천주교 때문에 파탄하는 가족이 여러 번 봤습니다. 가야 된다, 가지 말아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복음의 본래 뜻을 왜곡하는, 이게 바로 대한민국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얘기였습니다. 이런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의 길에서 벗어난다. 그렇죠. 이게 아주 정확한 이 말이 레오 14세의 말이든 아니든 한국의 천주교의 현실을 정확히 판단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불법한 자가 나타나기 전에 먼저 믿음을 떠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주 분명히 그 말이 우리에게 닥쳤다. 이 말이. 사도 바울의 말이 그냥 믿음이 자기가 믿음 전에 바로 벌써 천주교를 떠나는, 세상에 그들에게 제도의 자료를 가르쳐 가지고 우리 사람들의 시선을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신자들의 침묵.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사람들, 너 지금도 천주교 다니니? 그 정의구현 사제단 신부들한테 강론 들으러 가? 이런 말에 우리는 더 현혹된다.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는 믿음과 다른 생활을 하고 있다. 이게 현실의 세계의 천주교회다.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어 빛과 어둠의 마지막 싸움이 시작됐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예언이 이루어져서 이제 빛과 어둠의 싸움이 시작됐다. 배교는 천천히 기초가 무너지다 어느 순간에 갑자기 무너진다. 천주교 망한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지금 배교가 시작돼서 신실한 자들은 뿔뿔이 정말 정직하게 교회를 다니던 헤어졌고 거짓 세력이 마음껏 날뛰는 정의구현 사제단 같은 쉽게 얘기하면 거짓 신부들이 날뛰는 그 영적 자들과 목자들의 목소리가 바로 교회에서 제구실을 하지 못하고 있다. 영적인 타락을 지켜볼 수 없어 영혼들이 길을 잃었다. 이런 지금 목자가 길을 인도하지 못하고 신자들이 갈 길을 잃어버려서 이미 우리 천주교의 믿음은 영혼을 잃어버렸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깨어나십시오. 밤은 깊어가고 심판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런 것을 대한민국 천주교가 무너진 것에 대한 주님의 심판이 곧 올 거다. 이런 말씀을 그 종말론에 대해서 그 레오 14세의 말씀을 일부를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이게 미국 외국에서 온 형제님들의 몇 가지 얘기해서 한 두서너 가지만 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보내온 정의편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뉴욕 조그만 천주교 공동체 속에 살아왔습니다. 10여 년 전 한인 신부와 사무장이 한인교회 지키기 위해 신자들이 낸 엄청난 건축 헌금을 둘이 횡령했습니다. 이용훈 주교가 바로 천진한 횡령거든요. 똑같이 횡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주교가 조사를 하겠다고 하고 안 하고 한인 본당 신부를 다른 본당의 보좌 신부로 보냈답니다. 이렇게 천주가 눈 감아주고 일부 신주를 감쌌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이런 비리가 한국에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반드시 척결해 주십시오. 이런 미국의 그 뉴욕에 있는 형제님이 보내시고 또 카나다에 있는 자매님이 보낸 얘기입니다. 한국 신부들 천벌을 받을 겁니다. 주님의 심판하십니다. 이곳 캐나다 성당입니다. 미사 중에 생각나서 기도합니다. 한국이 너무나 걱정입니다. 무비자 중국인들 떼거지로 들어오고 국가 정보는 불타고 대통령은 감방에 보내고 너무나 통탈합니다. 온 나라 국민들이 너무나 불쌍합니다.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민족이 불평불만하는 그런 상황이 뭐가 다른지요. 다 된 밥상에 중국인들의 숟가락 얹게 만드는 상황. 이 상황 국민들이 정신 차리십시오. 이 얘기를 보내왔습니다. 또 미국에 있는 교포 얘기를 간단하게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유엔 미팅 후 트럼프가 각국에 흩어진 미군 해병대 지휘관 80명을 긴급 소집한 것이 왠지 불안합니다. 독사 같은 놈 검찰청 없애고 상권을 또 없애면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법치국가입니까? 이재명에 대한 아주 강력한 때렸습니다. 검찰청 없애고 상권청 없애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법치국가냐? 절대로 자유평등 평화를 기대할 수 없는 최악의 후진국이 됐다는 것을 세상에 떠벌림과 동시에 유엔 안전보장이사의 법령마저 어긴 셈입니다. 이재명 연설할 때 저런 말할 만한 조잘거리고 통역사 노고는 생각도 않고 예의 없는 이재명 연설을 듣는 나라는 모두 중국과 파키스탄 후진국이었습니다. 다 빠져나가고 유엔 연설할 때 바로 후진국 몇 사람만 앉았는데 뭐 기립박수가 세 번 나왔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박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요. 한국 방송놈들 미국 눈귀 다 있네 눈귀를 가렸다. 왜 거짓말 방송하느냐? 이재명이 천대받은 것을 세상에 다 아는데 한국에서 바로 환대받았다고 거짓말했다 그 얘기입니다. 감히 국민들을 기만하니 앞으로 6개월 안에 시장 쓰레기 더미에서 식품 줍기 싫으면 정신 차리고 가짜 대통령 준 돈이 앞으로 또 준다는 돈 모두 반납하십시오. 이제 명절 때 준 돈 반납해라 그 얘기입니다. 미래를 위하여 투쟁하여 싸우십시오. 이게 바로 미국에서 보내온 편지. 왜 이 편지를 읽느냐면 바로 우리가 현실에 우리 당한 대한민국 국민보다 외국에 있는 교포들이 한국에 대한 더 큰 걱정을 하기 때문에 두 세 편의 그 교포 편지를 읽어드렸습니다. 명절 잘 되시고 또 다음 주에 또 유튜브에서 뵙겠습니다. 한 달 동안 안녕히 계십시오.